플러스 1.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2. 근데 2분의 1 곱해져 있죠?
예.
그래서 답은 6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예요.
오우 씨.
이해됐나요?
네.
밑에 거 가볼게요. 자, 얘를 A1이라고 할게요. 첫 번째 항은 1이고요. 두 번째 항은 1 플러스 2고요. 위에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세 번째 항은요, 1 플러스 2 플러스 4고요. 귀납적 추론을 해봅시다. 네 번째 항은요, 1 플러스 2 플러스 4 플러스 8이네요.
씨.
얘는 2의 제곱이고요. 얘는 2의 제곱이고요. 얘는 2의 세제곱이겠네요. 너무 쉽게 보이죠?
네.
자, 뭘 물어봤냐면은요, 이거를 그죠? n개를 더한 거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를 물어본 거예요. 나는 k번째 항을 만들어야겠죠? 됐나요? k번째 항은 뭘로 시작할까요?
1.
1 더하기 그 다음에 얼마?
3.
2.
2 더하기 그 다음 얼마?
4.
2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얼마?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더하기 2의 몇 제곱까지 더할까요? 이거요.
K제곱.
자, 첫 번째 항은 2의 빵제곱까지예요. 두 번째 항은 2의 빵제곱 2의 1제곱까지예요. 세 번째 항은 2의 빵, 자, 2의 제곱까지예요. 네 번째 항은 2의 세제곱까지예요.
2의 K-1제곱.
그렇죠. K-1제곱까지 합하는 거죠. 귀납적 추론을 하시라고요. 규칙을 찾으시라고요. 수열의 핵심이에요.
핵심.
됐나요? 계산이 핵심이 아니라 규칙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럼요. 얘는 계산할 수 있죠. 이게 무슨 수열이죠? 무슨 수열?
등비수열.
등비수열 합이잖아요. 공비가 얼마죠?
2.
2-1, 2-1. 항은 몇 개예요?
K 빼기 1항.
1
K항.
K개죠?
K개.
그쵸?
예, 예.
K.
K제곱이고요. 첫 항은 얼마죠? 첫 항은 얼마죠?
1이요.
1. 됐나요? 그래서 얘는 2의 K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AK가. 이게 답이 아니에요.
에.
네.
이제 여기다 쓰는 거예요. 나는 이걸 계산해야 돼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인데 AK가 2의 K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네.
그쵸?
자, 얘는 찢어서 할 거예요. 그죠?
5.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의 K제곱이고요. 얘는 1부터 N까지 1이니까 얼마죠? N.
N.
자, 이거 계산할게요. 이게 무슨 수열이에요?
등비수열이요.
등비수열. 공비가 얼마?
2.
2. 합공식 쓰는 거예요. 2-1, 2-1. 항은 몇 개죠? 1부터 n까지니까 n개고요.
N개.
첫 항은 얼마죠? K에다 얼마 집어넣은 게 첫 항?
2.
1을 집어넣은 게 첫 항.
2.
2. 됐나요? 그래서 정리하시면요, 여기 빼기 n이 있고요. 그래서 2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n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나열되어 있는 항을 보면서 귀납적 추론을 통해서 일반항을 찾아내는 거예요.
네.
K번째 항을 찾아내서 그 다음은 시그마의 연산을 하시는 겁니다. 되셨죠?
예.
그 다음
쌤 찍어요.
익힘 3번 별표합니다. 자, 안에서부터 하나씩 해 나가시는 거예요.
네.
1번부터 가볼게요. 얘를 계산할 거예요. L은 1부터 K까지예요. 근데 변수가 L이잖아요. 변수가 L이잖아요. K는 계수예요. 안 바뀌어요. 1 집어넣으면 K고요. 2K, 3K, 4K, KK까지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K를 앞으로 뽑아내셔도 되는 거예요. 시그마 L은 1부터 K까지의 K예요. 아니 L이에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네.
자, 그리고요. 그러면 요거는 공식이죠. 뭐라고 쓰면 될까요?
어,
K는 1부터 N까지 K였을 때는요. 2분의 N, N 플러스 1이었잖아요.
네.
문자만 바뀐 거예요. 얘는 몇 분의?
2분의 K, K 플러스 1.
2분의 K, K 플러스 1인 거예요. 거기다가 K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시 쓰시면요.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2분의 1은 뽑아내시고요. K제곱에 K 플러스 1을 계산하시면 돼요.
아하.
됐나요?
뭐야?
네.
그럼 요거는 풀어 헤쳐야 되겠죠?
네.
K의 세제곱 플러스 K의 제곱이에요.
제곱.
편하게 갈 수 있는 건 없어요.
네.
얘는 2분의 1이 있고요.
네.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K의 세제곱 플러스 찢어서 계산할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의 K의 제곱이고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얘는 공식 몇 분의?
2분의 6 곱하기 7
2분의 6, 7 몇 제곱?
제곱.
제곱. 얘는 몇 분의?
어,
K제곱이니까 몇 분의?
6분 네.
6분의
K, 아, 6 6 7 8 13
6, 7, 2n 플러스 1이잖아요.
아,
13.
13.
예.
아, 예.
됐나요?
네.
요거 더해서 반띵 하시면 정답이 나옵니다. 산수하시면 되겠죠?
정산수.
됐죠?
예.
그 다음 2번 볼게요. 얘도 안에서 거부터 해볼게요.
J는 1부터 10까지예요. 자, 그럼 여기 이렇게 갑니다. 찢어서 보시면요. J는 1부터 10까지의 I 플러스 시그마 J는 1부터 10까지의 J예요. 이건 얼마일까요?
55요.
그쵸? K, K랑 똑같은 거니까 55예요. 얘는 얼마일까요? J가 1일 때 얼마죠?
J요. 10J. 아, 10I.
그쵸?
10I.
J가 1일 때도 I고요.
10I.
2일 때도 I고요. 3일 때도, 이거 상수예요. I를 10번 더한 거니까 10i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시그마 i는 1부터 10까지의 10i 플러스 55예요. 이것도 바로 할 수 있겠죠?
네.
자, 10 곱하기 i는 1부터 10까지 i니까 얼마죠?
55.
55고요. 플러스 55를 몇 번 더한 거죠?
10번.
10번이니까 얼마? 550. 산수해 주시면 되겠죠.
1100.
이해됐나요?
네.
지금 내가 하는 거 다 알아들으셔야 돼요.
네.
그쵸? 자, 구차하게 막 나열하지 않아요. 됐죠? 3번 별표하세요, 이거. 자, 얘는 좀 독특해요.
어우. 너무 많이. 숫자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뭐가? 자, 3번 보세요.
네.
얘는 이게 바뀌는 거예요. 얘는 안에서부터 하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다시 쓰면요. 1부터 n까지 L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써보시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이 1이면요.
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고요. 뭐 이건 그렇다 칩시다.
네.
그 다음에 L이 2면요. 시그마 K는 2부터 n까지 K고요. 그 다음에 L 3이면요. 시그마 K는 3부터 n까지 K고요.
네.
이거를 L이 얼마가 될 때까지 집어넣는 거죠?
L이요?
N이 될 때까지.
N이 될 때까지.
그렇죠? 그러면 시그마 K는 n부터 n까지 K를 다 더한 거를 내가 계산해 주면 되잖아요.
N.
됐나요? 얘는요. 얘네들을 다 더하면 돼요. 이 시그마를 몇 개를 더한다? n개를 더하시면 돼요.
N개.
됐죠? 근데 시작하는 스타트가 다 달라요. 1부터 n까지 k고요. 2부터 n까지 k고요. 3부터 n까지 k고요. 점점점 n부터 n까지 k예요. 아까 앞에 두 개랑은 푸는 요령이 좀 달라요. 그럼 얘는 그냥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풀어 헤칠 거예요. 이거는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점점점 플러스 k-1도 있고요. 플러스 k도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
2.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플러스 k-1 더하기 k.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 3 더하기 4 더하기 점점점 플러스 k-1 더하기 k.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
4. N. N. N.
N.
N.
왜 미안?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잘못했네요. 왜 아무도 아무 말 안 해줘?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이러면 안 되죠.
아, 했었는데.
n-1이고요. n이에요. n-1이고 n이에요.
애니바이.
n-1이고 n이에요.
오케이.
얘는 n 집어넣으면 끝나죠.
네.
n이에요.
N이.
됐죠? 그러면 얘를 다 더한 거는요. 여기 있는 흰색에 있는 숫자들을 다 더한 거랑 같잖아요. 됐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다? 이 아이들을 세로로 더할 거예요.
세로요?
진짜?
여기는 얼마죠? 1이에요.
1이요.
얘는 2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네요.
2 곱하기 2예요. 얘는 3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네요.
3 곱하기 3이에요. 여기는 4가 몇 개 있을까요? 3개 이러면 안 돼요.
네 개 있겠네요.
4개 있죠? 그렇죠? 귀납적 추론을 하는 거죠. 4 곱하기 4예요. 여기는 n이 몇 개 있어요?
5 곱하기 5.
n이 몇 개 있어요?
N개 있네요.
n 곱하기 n이겠죠.
와.
됐나요?
애니.
그래서 결론은 뭐일까요? 이거는요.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점점점 그죠? n의 제곱을 하시면 되죠.
와.
계산할 수 있죠. 몇 분의?
6분의 N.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하시면 됩니다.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와.
됐나요?
와.
자, 내가 어떻게 풀 건지를 여러분들이 그죠? 초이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얘는 여기서부터 풀려고 하면요. 안 돼요. 이상해져요. 그래서 촥 풀어헤치셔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이런 걸 경험하고 가셔야 된다고요. 됐죠?
취업.
쭉쭉쭉. 그 다음
누구세요?
똑똑똑 하면 이렇게 하잖아요.
저 똑똑하다고요?
네. 자,
4번.
익힘 4번도 별표하세요. 이거 이미 연습 다 하고 왔어요.
맞아요.
너무 쉽죠, 그죠? 자,
퍼킹 이지.
1번 볼게요. AN이라는 수열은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이니까 얘가 뭐죠? SN이에요. 근데 얘를 전개하면 얘는 n제곱 플러스 n이 되잖아요.
네.
그죠? 이 AN이 무슨 수열이죠?
등비수열이요. 아, 등차수열이요.
SN이 몇 차식? 2차식.
2차식 등차수열.
상수항이 없으니까 얘가 등차 수열이잖아요. AN을 구할게요. 공차가 얼마인가요?
2
2n이고요.
빵.
됐나요? 1 집어넣으면 2가 나오니까 그대로 됐네요.
네.
근데 뭘 계산해달래요? AK의 제곱을 계산해달래요. 그러면요, AK는 얼마죠? AK는 2K잖아요.
2K.
그럼 AK의 제곱은요?
4K 제곱.
4K 제곱이잖아요. AK 제곱 대신에 4K 제곱을 쓰면 되겠죠?
네.
그럼 여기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그죠? 4K 제곱이잖아요. 이거 답 알잖아요, 우리가.
400K?
4 곱하기 얼마인 거죠?
그럼요. 4 곱하기
4 곱하기 1부터 10까지 K제곱이니까 4 곱하기 얼마인 거죠?
385.
385 산수해 주시면 되겠죠.
385.
됐나요?
네.
오케이.
네.
여기도 가볼게요. 이런 거 보면 빵끝 웃어야죠, 그죠? 1부터 n까지니까 빵끝 미소를 지으시라고.
<laughs> 아, 미소요?
소리 내지 말고. 됐나요? 시험장에 소리 내면 안 돼요.
아,
자, 여기는 SN이고요. 됐나요?
네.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2차식이에요.
네.
AN이 무슨 수열이죠?
등차수열이요. 차.
등차 수열 AN이고요.
자, 4
공차가 얼마죠? 4고요. 4n입니다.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요. 얼마 붙어야 돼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잖아요. 근데 나는 이걸 만들어야 돼요. K 곱하기 A의 2K를 만들어야 돼요. 만들 수 있나요? 있죠.
어,
N자리에 일단 뭘 집어넣어야 되죠?
N자리요?
N자리에 뭘 집어넣어야 되죠?
5요.
N자리에 뭘 집어넣어야 되죠?
아, 2K?
2K. 그래서 A의 2K는요, 2K 집어넣으시면요, 8K 마이너스 5예요. 근데 이 앞에 K도 붙여줬어요. 그럼 또 양변에 K를 곱하면 되죠. K제곱에 5K.
KK.
됐나요? 그럼 이제 얘를 계산하시면 돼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고요. 8K의 제곱 마이너스 5K. 됐나요? 우리가 1부터 5까지는 안 외울 거잖아요.
네.
10, 그죠? 그럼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얘는 어떻게? 8 하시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의 K제곱이고요. 마이너스 5 하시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K 하시면 돼요.
네.
쓸게요. 얘는 8 곱하기 공식 몇 분의 몇 분의 몇 분의 6분의 5 6 1.
아맘맘. 6분의 5 6 10 11
Good job. 5 곱하기 얘는 몇 분의 2분의 5 6.
아, 2분의 5 6.
산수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그러니까 순간순간 나는 어떤 값을 외워서 쓸 건지 아니면 공식에 대입할 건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365.
됐나요?
모든 순간에 300.
그 다음 볼게요. 너무 쉽죠, 그죠?
네.
네.
요건 조금 어려워요. 자, 해봅시다.
몇 번까지 해야?
5.
자, 자연수 n이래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저놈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이 있대요.
예미.
저놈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이 있대요. 그걸 an이라고 한대요. 이거는 우리가 뭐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하지 말죠.
자,
아.
an을 만들어야 돼요. an을 만들어서 여기다 집어넣고 이걸 계산하면 돼요.
네.
됐죠?
네.
네.
근데 an이 누구냐면은요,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이 있대요. 그게 an이래요. 근데 이 부등식이 누구냐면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이잖아요. 절대값 풀어줄 수 있을까요?
네.
작다니까 사이다, 가장자리다.
사이.
사이. 누구랑 누구 사이?
콜라랑 펩시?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죄송합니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입니다.
하하.
누가 절대값 풀어준 거 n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m이.
너가. 네. M.
그 m이 어디 있는지 봐야 돼요.
에미.
마이애미.
자, 그러면요, 여기 쓸게요.
에미 올라왔던데.
양변에 얘를 다 뺄게요. 이걸로 뺄게요. 빼면요, 마이너스에 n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m이고요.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2분의 1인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m의 범위를 구할 거니까 각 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도 괜찮겠죠?
네.
마이너스 1을 곱하시면요, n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2고요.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부등호 방향이 바뀌실 거고요.
바뀌어요. M.
얘는 m이 되실 거고요. 부등호 방향 바뀌었고요. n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되시겠네요.
네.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이게 자연수가 되는 m이 누군지를 보셔야 돼요. 그럼 풀어.
선생님?
왜?
저기 왜 마이너스인가요?
어디가? 여기?
반대쪽이요.
여기?
네.
무슨 말이지?
마이너스 2분의 1 아닌가요? 위에 왜 2가 나와요?
Thank you. Good job. 그죠?
요시.
자, 전개할게요.
숫자.
얘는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네요.
네.
얘는요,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4분의 1 빼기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네요.
はい.
됐죠?
はい.
얘 이거랑 이거 사이에 있는 자연수 m을 찾고 싶은 거예요.
はい.
N은 자연수예요.
はい.
요거는 자연수겠죠?
はい.
얘는 자연수겠죠?
はい.
M은요, 요 자연수에서 4분의 1보다 뺀 거. 자, 그럼 요렇게 돼 있는 거 보세요. 여기에 n제곱 플러스 n이 있고요. 거기서 4분의 1만큼 빠진 거예요. 4분의 1만큼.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n에서 4분의 3만큼 더한 거예요. 4분의 3만큼 더한 거예요.
네.
여기에 또 다른 자연수가 있고요. 여기에 또 다른 자연수가 있어요.
はい.
M은 요 사이에 있는 거예요.
はい.
근데 이건 자연수예요. M, 그럼 M은 누군 거예요? 얘인 거예요.
아, そうだね.
M이 누구냐면은요, n제곱 플러스 n이고요. 뭐라 그랬죠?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을 an이라고 하자. 아, 네가 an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하, A는
아하, そうだね.
근데 그걸 여기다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はい.
K로 바꿔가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니까 K제곱 플러스 K잖아요.
K K K. 네.
K제곱 플러스 K는 빨리 K로 묶으셔야 되겠죠.
네.
K에 K 플러스 1. 이거 왜 묶었죠? 확인하려고요.
네.
됐나요? 몇 분에? 몇 분에?
3분의 아, K 아 5 아 6 아 7
3분의 5, 6, 7. 됐나요?
8, 9, 10.
그 다음 볼게요.
네. 비비비.
오늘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요시.
짜라란.
Oh my god. 잠깐 쉬었다 할까요?
짜라란.
그럽시다.
네.
잠깐 쉬었다가 소거형까지 마무리 지을게요.
はい.
H, C.
승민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나 집에서 모국어 채점해가지고.
뭐 하다 왔어? 뭐 하다? 아, 모고 채점을 몇 시간 동안 한 거야?
어, 어, 어.
어? 마스크 왜 썼어?
나 오늘 생머리다.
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저 병이 있어가지고. 정신병이 있어서.